아시아가 복음화되기 위해서는 800만 개 교회가 지금 개척이 돼야 되고 복음을 전해야 되고 제자 훈련을 해야 되는데, 그걸 하기 위해서 어떤 한 교회가 어떤 단체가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묶을 수 있는 역할을 사랑 글로벌 아카데미가 같이 했으면 좋겠다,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.
예배와 제자 훈련 그리고 일터 선교 이 세 가지의 이 축이 서로가 강하게 톱니바퀴처럼 물려서 결국은 우리가 영적인 부흥이 일어나는 것도 결국은 예배를 온전히 드리게 될 때, 예배를 통한 하나님의 축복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적인 삶이 회복이 될 때 그 힘으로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제자로 살아가는 것처럼, 그래서 이 아카데미를 통해서 또 실행되어지는 그런 꿈과 기도가 있습니다. 사랑의 교회에 있는 모든 자원들을 다 오픈해서 그분들이 그것을 배워서 사랑의 교회 스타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이 돌아갔을 때 그분들 교회의 그 문맥에 맞는 그 음악 예배 스타일, 음악 스타일을 그분들이 계속해서 사역해 나갈 수 있도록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 예배 아카데미를 통해서 도와드리게 됩니다. 그냥 우리끼리 배우고서 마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이것을 세계 선교에 어떻게 적용하느냐, 그런 것들을 또 우리 예배 아카데미에서 실질적으로 이제 강의를 하게 됩니다.
저희들 선배들 가운데 영적 거장들이 많이 있어요. 한국뿐만 아니라 또 해외도 많이 있는데, 그분들을 주님 곁에 가시기 전에 꼭 한 번은 강의도 듣고 그분들이 가진 유산들을 나눌 수 있는 좋은 장들을 사랑글로벌에서 만들어서 시간과 공간을 넘어서 공부할 수 있는 플랫폼이 사랑 글로벌 아카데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